오늘 말씀은 대강절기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함께 하시는 축복, 즉 임마누엘 축복을 나눌 때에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은혜가 더욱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합독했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아들이 예수님입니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 임마누엘. 이를 번역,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낳는 아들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땅에 오실 때에 처녀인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처녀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잉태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뜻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그 낳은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기다리는 유대인들의 예수, 구세주입니다. 주전 칠백오십 년에 이사야가 예언한 내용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믿는 우리에게 심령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임마누엘입니다. 내 심령에 임하여 주셔서 내 주 하시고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 이것이 임마누엘 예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것, 그리고 믿는 우리와 나와 함께 하셔서 함께 인도하시는 것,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그 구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사건을 믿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이십니다.
대강절 절기는 그 예수님께서 오신 그 탄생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오셨고 그리스도로 오셨고 함께 하시고, 또 중요한 것, 이제는 장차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대강절 절기에 다시 새겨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함께 나눌 때에 큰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오실 때에 우리의 눈높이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높이로 오셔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데에 믿음의 사람들 눈높이에 맞게 사람들이 깨우칠 수 있도록 눈높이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아내인 마리아가 잉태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근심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도록 요셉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가 천사가 와서 꿈에서 알려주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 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우리에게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천사를 보내주시고 또 말씀으로 예배 중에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섭리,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말씀, 그리고 기도 중에, 찬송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열어서 깨닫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들으면 요셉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믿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말씀이 믿어지게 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믿어지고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사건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그 구원의 소식이, 구원의 길을 열었다는 소식을 내가 믿을 수 있는 심령이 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감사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동행하시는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물론이지만 믿음이 있는 가운데에도 성경을 읽을 때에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어렵게 들리는 이유가 있는데, 믿음이 부족할 때, 하나님을 불신하고 믿을 때에는 성경 말씀이 잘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을 의심하거나 또 성경 말씀을 판단하고자 할 때에 어렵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기에 강하신 분, 그리고 크신 분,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온화하게 말씀을 하셔도, 부드럽게 말씀을 하셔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주눅이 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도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실 때에는 지진이 나는 것처럼 두려워했습니다. 땅이 진동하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실 때에는 먼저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때에는 우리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서 만날 수도 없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오셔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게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눈높이를 맞춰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크신 하나님께서 작고 낮아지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와 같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것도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조그만한 마을에서 나신 것입니다. 인간으로 오셨다고 해도 왕이나 또 귀족으로 오셨으면 보통 사람들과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눈높이가 맞지가 않습니다. 누구나가 믿을 수 있도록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말 구유에서 나신 것이라고 믿어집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지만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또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분이신 것이 믿어지는 것이 한량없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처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다라는 것도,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는 것도 믿음의 눈으로 믿게 되면 그것이 믿어져요. 과학적으로 믿-, 믿으면 믿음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을, 세상을 사랑하셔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대로 몸으로 오셔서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을 상고할 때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은혜가 늘 넘치며 또 동행하심을 누리며 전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구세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즉 구원자로 오시고 함께 하시고 함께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합독한 말씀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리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 말씀이시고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 구세주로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이 은총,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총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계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계시하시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든 모르든 믿든 믿지 않든 이미 우리는 기원 후, 주후 이천이십일 년도를 지금 살고 있는 중입니다. 예언한 말씀들이 이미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사야가 대언한 말씀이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이 주님 오시기 전 주전 칠백오십 년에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대언한 말씀입니다. 구세주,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시대에도 믿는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십니다. 위기의 시대, 캄캄한 시대입니다. 지금 영적으로 볼 때도 캄캄합니다. 혼돈합니다. 이때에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살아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하던 구원자처럼 우리에게 소망의 이름이 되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임마누엘은 함께입니다. 함께. 다른 말로 하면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창세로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언제 어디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평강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시기가 정말 믿는 자들에게 갈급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세상 환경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더 어두워지고 있고 사람들 사이를 가깝게 하기보다 떨어뜨려 놓고 거리를 두게 하고 다 고독하게 되고 형편이 없는 사람일수록 더 고독하게 되고 고립이 됩니다. 이것이 눈에 보이는 위기입니다. 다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죠.
코로나는 눈에 보이고 피부에 와닿는 위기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는 자들에게 영적인 깨어있음, 또 미혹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심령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한때 종말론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혼선을 빚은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백신, 백, 백신 여권이라는 거 있죠. 백신 패스. 이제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출입을 관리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때 베리칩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짐승의 표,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그 짐승의 표다, 아직은 아니다, 이러한 논란을 통해서 많은 논쟁이 일어나기도 했는데 이제부터 그러한 논란이 더 심해질 것입니다. 짐승의 표로 이어지는 과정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고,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고, 믿음의 사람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다고 보는 견해도 있고, 서로 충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서 말씀을 통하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인도하심을 따라서 분별을 통해서 인도함 받을 수 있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다시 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봉독했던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말씀의 계시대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일들이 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계시의 말씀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이 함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행이고 거함이고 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에녹을 기억하시죠? 휴거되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삶을 볼 때에 전반부보다 후반부에 축복을 더 받았으니까 축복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하신 것 같은데 말씀을 보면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디발의 집, 그러니까 애굽에서 종으로 살 때에, 종으로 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감옥에서 죄수로 있을 때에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러니까 종으로 있을 때에, 고난받을 때에, 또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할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 이 형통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시내산에서 강림하셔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다음 세대인 여호수아에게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계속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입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가장 긴 기도이셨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내게 주신 자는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둠이, 믿음이 없을 때는 어둠에 속해 있는 사람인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했는데 은혜로 인도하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어둠과 환난 가운데에 빛을 따라 잠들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며 늘 깨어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다시 오심의 소망의 말씀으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준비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의 원하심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영원히 주의 자녀로서 함께 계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 주님을 묵상하는 이 기간, 탄생을 기억하는 이 기간에 이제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민감하게 귀 기울이고 순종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시대가 혼돈하며 어둡고 말세의 지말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분별이 필요합니다. 분별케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강림을 소망하는 이 절기에 늘 예수님을 앙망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